경험자의 의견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아니면 또 인생 선배들?
같은 일의 계통 선배들, 그리고 또 무속인들.
그 무속인 중에 누구였습니까?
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태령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 무슨 띠예요?
용띠예요.
네.
<laughs> 뭐, <laughs> 네.
용띠분들 어찌됐든 간에 걱정들 하고 계실 거예요, 또.
삼재라서.
그죠?
근데 삼재는 뭐 말씀 저번에도 드렸다시피 복삼재든 앞삼재든 푸시는 게 좋겠죠.
네. 네. 네.
빨리빨리 푸시고 임인년을 맞이하세요.
네. 네.
먼저 35세 용띠분들, 이분들은 정직하고 부지런한 분들이 많아요.
네. 음.
임인년은 앙성한 기운 때문에 승진운도 있고 직장에 뭐 사업 확장을 하는 운도 있어요.
네.
이동 변동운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신다면 괜찮을 거예요. 실패를 보진 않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음주는 너무 많이 하시면 좀 몸이 아픈 수가 들어오니 좀 자제를 하시고, 일단은 승진운, 결혼운, 자식운까지 있으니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임인년은 많이 생길 거예요.
아. 음. 네네네.
다음은 47세. 이분들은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하고 약간 세상을 보는, 똑바로 보는 눈을 가지셨죠.
네.
자존심이 강해서 다른 사람들과 마찰과 충돌이 좀 따르죠.
네.
신축년은 이분들 운이 들쑥날쑥 했을 텐데 그래서 많이 답답한 한 해가 됐을 거예요.
음.
하지만 그 운이 지나고 임인년은 새로운 시도, 도전을 해도 좋아요.
도전하는 해네요.
그쵸. 문서의 운도 들어오고 하니 새로운 시도 하시는 게 좋고요. 계약의 운도 들어와요.
네.
잡으시고 경험자들의 의견을 듣는다면 더 너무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
경험자의 의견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아니면 또 인생 선배들?
같은 일의 계통 선배들, 그리고 또 무속인들.
그 무속인 중에 누구였습니까?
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47세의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래요.
네. 숫자가 좋긴 해요.
그럼요.
그죠?
다음은 59세.
네.
속마음이 깊은 분들이 많아요. 뭐 직성파이시고 가슴앓이 하는 성격이신데, 이분들이 좀 심성이 착해.
네. 네. 어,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도와주려고 하고.
어.
근데 이분들은 또한 남에게 베풀어야 그만큼 복을 받는 분이야. 공명을.
어떻게 보면 내가 좀 베풀어 놔야지 본인한테 그게 좋은 걸 다 돌아오는.
네네. 근데 너무 아이러니한 게 좀 인복은 별로 없으셔.
네. 그래요?
그러니까 복을 주는 인복은 있지만 보편적으로 인복은 별로 없으세요.
네. 아, 생각보다 이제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다.
그쵸.
음,
임인년에는 본인의 자세를 좀 낮추시는 게 좋아요.
네.
큰 장벽은 없어요.
네.
새로운 시도, 새로운 문서가 있다면 신중하게 하신다면 그래도 괜찮아요.
네.
다음은 71세 분수, 이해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분들이죠.
음. 과한 욕심을 내지 않는다.
그렇죠.
네네네네.
이분들은 타인에게 좀 의존하는 경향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덕으로 본인 역시 출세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왕성한 기운으로 동지 이후부터 접어들었거든요. 보름달처럼 운기가 가득 찼으니 너무나도 좋은 임인년이 될 거예요.
네.
생각하고 이루고자 했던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 너무나도 좋겠죠?
어떻게 보면 그 나이에 계신 분들은 말년운이 좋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특히 임인년은 이분들은 문서운이 강해서 금전의 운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로 노후와 말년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는 분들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용띠분들 임인년의 삼재지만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삼재는 꼭 푸시고요. 임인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태령궁이었습니다.